월령, 자넨가? 자네 다쳤는가? 헌데 어째서 상처가 치유되지 않은 것인가?
이제 내게 치유와 소생의 권한은 없네. 분노와 증오, 파괴와 죽음, 그리고 소멸뿐이지. 언제였더라. 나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었는데.
내 사람한테 손대지 마.
내 사람한테 손대지 마. 왜 그랬는지, 누구 때문인지조차도 기억이 나질 않아.
워, 월령,
그나마 애써 잡고 있는 기억조차 전부 소멸돼버리면 그때 나는 정말로 악귀가 돼버리고 말겠지. 그러기 전에 죽고 싶었네. 날 죽일 수 있는 유일한 존재가 바로 그 아이니까.
강치 말인가?
죽어서 서화가 있는 곳으로 갈 수만 있다면.